엠씨 장수혁, 무술감독 전우재, 홍보대사TV 구독과 좋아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저,
<laughs> 어, 오랜만이죠.
저, 예, 방송에서 보던 공간을 지금 처음 왔는데, 예, 반갑습니다, 대표님.
어, 음. 어, 네, 반가워요.
네, 네. 어떻게, 이렇게? 이것도, 이것도 제가 봤어요.
네.
이렇게 하시는 거.
어, 네.
똑같이 하고 싶었어. <laughs> 홍보대사TV, 예, 지금 출연하셨는데, 우리 대표님, 우리 홍보대사TV 시청자 여러분께 우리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진짜 멀리 왔네요. <laughs> 여긴 경상남도 김해예요.
네.
서울에서 어, 정말 멀리 잘 찾아오셨어요. 음, 어, 좋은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어, 이야기가 순조로워가지고, 어, 많은 그, 음, 정보 같은 것도 많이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따가 이제 우리 본격적인 인터뷰를 할 건데, 우리 모담, 그죠? 김해점, 우리 전서현 대표님이시잖아요. 예. 우리 여기 이제 앞으로 찾아오실 우리 시청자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짤막하게 여기 뭐 하는 곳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여기는 그 모담 김해점이라고요. 어, 부산, 경남, 김해에서 현존하는 맞춤가발 전문점 중에서 제일 잘하는 매장 모담 김해점입니다. 그 머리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 그리고 훅 없으신 분들 <laughs> 다 오셔서 어, 제가 관리를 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직접 머리 시술도 하기도 하고 이미지를 완전 다른 사람으로 바꿔드리는 곳이에요. 음, 이 일로 어, 좋으신 분들이 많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홍보대사TV 본격적으로 인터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상담실이에요. 음, 고객님들이 처음 오시면 어, 고객님들 두피 상태보다는 어, 어떤 거에 더 포커스를 맞춰져 있는지, 어, 어떤 게 문제인지 어, 그런 걸 살펴보는 곳이에요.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뭐 로망? 그런 스타일 같은 부분들도 이야기하는 곳. 그래서 오다를 따내야 되는 곳. <laughs> 그래서 오다를 따내야 되는 곳. <laughs>
상담실에서 이루어지는, 네.
룸이에요. 어, 그 가발업체는 이렇게 개인의 프라 좀 부끄러워하시거든요. 사람들 앞에 있는 걸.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어, 룸 안에서 머리 탈착을 시키고, 그리고 서비스를 끝까지 마감을 해서 어, 완벽한 모습으로 나와서 고객님을 배웅하는 것까지 하는 곳이, 얘는 브이아이피 투네요. 브이아이피 투예요. 룸.
음, 이게 원, 투, 쓰리 바쁠 때는 세, 네 개 다를 다 돌리는데 여기는 이제 청년 탈모 어, 고객님들 뿐만 아니라 두피케어를 하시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제가 이제 이런 현미경으로 고객님 두피를 음, 알아내요. 그래서 지성인지 그리고 비덤인지 비덤성인지 건성인지를 알아내서 고객님한테 어울리는 그런 어, 샴푸 같은 걸 이야기해드리는 곳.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모담 김해점 전서현 대표님, 홍보대사 티비입니다.
네.
오늘 청년 탈모에 대해서 대표님과 함께 구체적으로 알아보려고 모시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구호가 있는데 한번 따라해 주실 수 있죠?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보!
대사!
어디든
간다!
간다!
장수혁!
전우재!
전서현!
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저희 이렇게 따라해 보셨는데 어떠세요? 솔직히 기분 어떠세요? 이런 인터뷰 처음이죠? <laughs> 터졌어, 터졌어.
아, 아, 좀 그러네.
네.
좀 그런데, 어, 괜찮고. <laughs> 좀 괜찮고.
네. 어, 이런 게 우리 유튜브에서는 먹힙니다, 대표님. 네. 네, 반갑습니다. 홍보대사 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홍보대사 티비 채널에 첫 인터뷰를 해주신 모담 김해점 전서현 대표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대표님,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한번 관리를 받으면 팬이 된다는 모담 김해점 대표 전서현입니다. 어, 부산, 경남, 김해에서 어, 현존하는 맞춤 가발 전문점 중에서 잘 나가고 잘하는 매장 모담 김해점입니다.
네.
와우!
감사합니다, 대표님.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모담 김해점에 대한 음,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음, 어, 저희 매장은 맞춤 가발 전문점입니다. 어, 머리가 있으면 찾아올 수 없는 곳, 음, 머리가 없어야만 <laughs> 저를 만날 수 있는 곳, <laughs> 어, 저를 보신 분들이 머리를 다 뽑아서라도 갈 수 있고 <laughs> 갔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곳, 음, 오면 이미지 확실히 바뀌어 드릴 수 있는 곳, 음, 맞춤 가발 전문점, 음, 입니다.
어, 대단한 곳이네요. <laughs> 네. 네.
와, 머리, 머리를 꼭 해야 할 수 있는 것.
와, 엄청난 곳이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엄청난 곳으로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오늘 특별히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바로 청년 탈모입니다. 네. 청년 탈모.
청년 탈모의 원인과 청년 탈모의 초기 증상 과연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님?
어, 청년 탈모의 원인으로 그 작년에 사십삼 퍼센트를 찍었는데요.
네.
스트레스가 지금 가장 큰 원인, 원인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스트레스라 하면 제가 예전으로 보면 알 수 없는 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랑은 상관없는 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저희 매장 포함 전체 그 이렇게 탈모 업체를 찾아오시는 분들의 비율을 보면, 어, 사십삼 퍼센트면 진짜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이분들이 스트레스로 머리가 빠져서 오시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지금은.
음.
그, 그걸 제가, 어, 우리가 원행 탈모라고 그러죠.
네.
원행 탈모는 성장기성 탈모에 들어가는데 이 성장기성 탈모는, 음, 머리가 이 모근에서 이미 성장기 때 모근이 이 탈, 이게 꺾입니다. 꺾여가지고 더 이상 자라나지 못하는 걸 이야기도 하기도 하고, 우리가, 어, 원행 탈모의 제일 큰 걸로 자가 면역계 이상을 보고 있는데요.
네.
자가 면역계 이상이라는 거는 외부에서의 세균, 바이러스 이물질로 인해서 나를 지켜야 되는 내 몸의 면역세포가 오히려 나를 공격하는 그런 병을 자가 면역계 질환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근데, 어, 이 원행 탈모는 정말 하나나 두 개 생겼을 때는 그냥 우리가 병원에 가서 스테레, 스테로이드제 그 주사를 맞으면 간편하게 그냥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걸 우리가 미룬단 말이에요. 그리고 설마 다발성으로까지 바뀔 거라고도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발성으로 바뀌게 되면 정말 문제가 굉장히 커지고 치료하기가 굉장히 쉽지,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 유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디피씨피라고 해서 다이페놀 사이클로프로페놀이라는 이런 그 치료의 영역을 키우고 있지만 아직 우리 한국에서는 화학으로, 화학 성분으로 분류를 해서 그런 치료의 기회를 받지 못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받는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백 퍼센트라고 볼 수 없으니 우리가 이렇게 쉽게 머리카락이 이렇게 조금 빠졌다 싶으면 그냥 지체 없이 어, 피부과라든지 가서 이렇게 주사를 맞는 걸 제가, 어, 권하고 싶고, 그리고, 음, 그 원인으로 우리가 스트레스를 어, 누군가가 나한테 뭐 술자리든 이야기를 할 때 진심 있게, 음, 우리가 뭐 경청이 품격이라고 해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아 그랬겠구나 이런 것보다는 그 사람이 말을 하는 걸 이렇게 한 사람으로 이렇게 들어보면 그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신민아하고 우리들의 블루스에 보면 신민아하고 이병헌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신민아는 우울증에, 우울증 환자예요.
음,
그 유치원 아이를 두고 있고 남편과는 사랑하는 사이로 결혼을 했는데 그렇게 그 두 분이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집안 케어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아이 케어도 안 돼. 그래서 두 분의 사이가 그 신민아와 신민아 남편 사이가 멀어져요.
음,
멀어지고 어, 멀리서 바라보는 동석이 이병헌이가 신민아를 좋아하니까 그게 어떤 병이야?
음,
이렇게 우울증은 어떤 병이야? 이렇게 물었어요.
음,
그러니까는 신민아가 한다는 소리가 낮인데도 밤으로 보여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전체가 밤으로 보여 이래.
어,
다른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런 마음을, 연약한 마음을 가지면 아이, 아이는, 네 아이는 어쩌고 남편을 케어 못하고 그러면 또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동석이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무서웠겠다 이 말을 해요.
네. 음, 공감을 해준 거죠?
완전 그 사람이 되어준 거지.
네, 네.
내가 그, 그 멘트를 듣고 너무 놀랬거든요, 사실.
음, 음,
정말 이거는 사랑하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
그냥 보통 이야기를 하면 아 그래도 힘내라 뭐 이 정도로 내가 끝냈을 것 같은데 무서웠겠구나 하는 거는 그 진짜 캄캄한 밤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신민아가.
네.
그 우울증을 겪고 있는 신민아가.
그쵸. 네.
그래서 정말 공감을 또 다른 사랑일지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들고 사랑으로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 위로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스트레스를 별거 아닌 스트레스라고 우리가 생각하지 마시고 그 사람한테는 정말 심각할 수 있으니까 들으면서 공감을 해주는 그런 마음이 우리 청년들한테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청년 탈모 초기 증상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초기 증상으로 보면 우리 뭐 노화나 유전에 의해서 머리가 훅 빠져가지고 오는 경우는 없어요. 어, 일단은 머리카락이 얇아지긴 해요.
음,
얇아지고 또 우리 이마가 후퇴를 해.
음,
후퇴를 해서 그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부족한 정도의 후퇴가 돼 있는 상태. 그리고 정수리가 좀 휑한 정도인데 여기서 휑한 게 사람마다 틀리긴 한데 반지랑, 반질반질한 느낌이 나면 안 돼. 그냥 휑한 느낌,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
음,
이때가 초기 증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청년 탈모의 대처 방안 이야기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어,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대처 방안.
그 이런 의심이 들었어. 아, 나도 그런가? 이런 의심이 들면 아직 어리잖아요. 어리니까 더 빠지는 게 무서운 거야.
음,
그러니까는 바로 머리 나게 하는 약을 먹는단 말이에요. 예, 우리 청년분들이. 그러면은 제이 차 문제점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우리나라에 정말 지금 아주 급박한 그런 사안들인데 그거를 어, 생각 못하고 바로 약을 먹어버리는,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 약이 내랑 맞춤으로 또 맞지도 않아.
네. 어,
그걸 찾기까지 얼마나 많은 약에 전전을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바로 나지도 않아요. 육 개월이라든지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을 때 그 약의 효능이 있는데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청년분들이 바로 먹는 건데, 그런 것보다는 제가 생각할 때는 긴, 너무나 길어진, 그래서 고령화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음,
이렇게 긴 세월에 이쪽으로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초기 때는 유지, 지연이 가능한 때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유지, 지연이 가능한 때는 본인의 두피 상태를 먼저 보시고, 그리고 머리카락 상태를 보시고, 그리고 저처럼 이게 탈모에 좀 많은 관심을 두고 있고, 두피 케어집도 괜찮아요.
음, 음.
그리고 그 두피 케어집이 가발까지 하면 더 좋은데 그, 그런 것은 없습니다.
아,
<laughs> 아직까지 그런 것은 없고 지금 어, 몇 군데 안 되는 걸로 알- 알아요.
네.
저처럼 이렇게 두피에 관심이 있어서 두피를 캐고 가발을 캐고 그 다음에 청년까지 오기가 이, 이거는 조금 어려운 건데, 네, 요렇게 하는 요 정도의 지식을, 요 정도의 생각을, 요 정도로 연구한 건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와, 일석삼조네요. 네, 네. 아, 네.
물론 있겠지만, 어, 해서 이런 곳으로 와서 어, 두피 상태를 점검을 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홈케어 방법을 가르쳐 드려요.
음,
그러니까 당신에게 맞는 지금 케어는 어, 지성에는 지성 샴푸를 쓰셔야 되고, 어, 건성에는 건성 샴푸를 쓰셔야 되고, 그분에게 맞춤으로 제가 이야기를 하면 집에서 그렇게 사용하고, 그리고 이 퍼센트 부족한 그런 머리들은 진짜 근데 그게 페이스라인을, 페이스를 그 좌우를 한단 말이에요.
네. 음,
이, 이, 삼 퍼센트가.
네.
그렇게 됐을 때는 어, 커버 가발이라는 작은 가발이 있어요. 이마처럼 본던 게 있어. 본인 머리처럼.
커버 가발이요?
네.
커버 가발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인데요.
네, 네,
음. 어, 그런 작은 가발로 머리를 올려서 어, 그 외모의 그 컴플렉스는 빠져나오시고, 집에는 뭐 눌러져 있어도 뭐 누가 봐요.
네. 어,
괜찮잖아요.
네.
그러니까 밖에 나왔을 때는 그런 걸로 착용을 하시고, 그리고 어, 평상시 두피 케어를 집에서 하시고 육 개월 정도 있을 때 한 번씩 이 우리 피부도 바뀌거든요.
네. 네.
두피 상태도 환경이 바뀌어요.
네.
바뀌어서 계속 지성으로 가는 건 또 아니에요.
네.
그래서 다시 오셔서 어, 내 지금 두피 상태는 어떤지 확인하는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오시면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관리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은 대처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청년분들에게 아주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모담 김해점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어, 정말요.
오세요!
모담 김해점으로 오세요!
오세요!